시어머니랑 합가하자고? 약속은 어디로? 결혼할 때 우리는 단단히 약속했어요. 합가는 절대 없는 걸로 하자. 그때 남편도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끼리만의 가정을 꾸리자 했습니다. 저는 그 말을 믿고 결혼을 했죠. 그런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 상복을 벗은 지 한 달도 안 돼 남편이 저를 보며 조심스레 꺼낸 말.
어머니 혼자 계신 게 마음에 걸려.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 어떨까?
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우리가 결혼할 때부터 약속했잖아. 합가는 안 한다고. 나 그 약속 믿고 여기까지 온 거야. 하지만 남편은 묵묵히 어머니 사진만 바라볼 뿐 제 말은 잘 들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. 화면 두 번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며칠이 지나면서 갈등은 점점 깊어졌습니다. 어머님은 늘 강단 있고 깔끔하신 분이라 우리 집안 며느리는 이래야 한다는 기준이 확실했습니다. 저와는 성격이 정반대였죠. 집에 잠깐 오셔서도 아이들 간식 하나, 제 옷차림 하나까지 꼬투리를 잡으셨습니다. 저는 속이 부글부글 끓었지만 남편 앞에서 자존심 때문에 대놓고 말하지 못했어요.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. 저녁 식탁에서 사소한 문제로 말다툼이 시작되더니
당신 결혼할 때 약속은 다 잊은 거야? 나 더는 못 버텨.
제 목소리는 떨렸고 아이들은 눈치를 보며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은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.
맞아, 우리가 약속했던 건 사실이야. 하지만 어머니를 혼자 두는 건 아들로서 차마 못하겠어. 대신 당장 합가는 하지 말자. 내가 평일에는 어머니 집에서 지내고 주말에만 집에 올게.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한 절충안이야.
그 순간 결혼 초에 했던 약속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. 완벽한 해결은 아니었지만 그 약속을 완전히 저버린 건 아니었죠. 저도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이렇게 우리 가족은 갈등 끝에 서로의 자존심을 조금씩 내려놓고 현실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가족 문제의 정답은 없지만 합의와 절충 속에서 겨우 균형을 맞춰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소통으로 더 많은 이야기 들어주세요.